네, 샬롬.
Hello.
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선교 후원 보고를 좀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. 어, 이번에 선교 후원하는 선교사님은요, 어, 필리핀 깔리보에서 이제 사역하시는 우리 이상원 선교사님이시고, 그리고 사모님도 계신데 사모님은 부끄럽다고 <laughs> 지금 카메라를 보고 계신데, 네, 우리 선교사님 어떤 사역하시는지 간략하게 이야기 듣고, 네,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이상원 선교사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장애인 사역과 또 미혼모, 어, 자녀를 돌보는 사역하고 이주민 지역에 또 어린 아이들을 돌보고 교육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번에 이렇게 목사님 오셔서 어, 부족한 저희들에게 또 후원해 주시고 어, 참 너무나 감사하고 음, 예, 뭐라 얘기를 참 못하겠습니다.
네, 그 우리 선교사님 사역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어린 아이들을 주로 사역을 하세요. 어린 아이들과 그리고 장애우들, 어, 몸에 지체가 있는 필리피노들을 이렇게 사역을 하시는데, 어, 요즘에 정말 은혜로운 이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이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행복한 하루 되세요.
네.
안녕. <laughs>